그 반지는 결혼 반지신가요? 아니면 극중 결혼 반지신가요? <laughs> 꿈과 이상을 함께 그려간다.
네,
네. 이 가정에서도 부부가 꿈과 이상을 함께 그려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정말 드디어 동반 출연하셨어요? 그동안 한 번 할 법도 안 돼, 한 번도 안 하셨단 말이에요.
네,
어떻게 이번에 그렇게 결정하셨는지.
제가 결정 안 하고 하희라 씨가 결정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 그 얘기는 잠시 후에 하희라 씨께 다시 여쭙고요. 그럼 최수종 씨께는 다른 질문. 그 집에서 이제 아내인 하희라 씨를 볼 때와 어, 촬영장에서 배우 하희라 씨를 볼 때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릅니다. 어, 사실 저 어, 어떤 짧은 기사에서 잠깐 본 것 같은데 집에서 하희라 씨를 문 밖에 나서는 순간은 하희라 씨는 배우 하희라 씨입니다. 그래서 정말 철저하고 어, 자신의 역할에 몰입하기 위해서 어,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에 어, 밖에서도 좀 감동을 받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하희라 씨라고 해서 뭐 하희라 씨에 대해서 뭐, 뭐 이렇게 집안처럼 뭐 이렇게 하는 것은 아예 없고, 또 사실 어, 하희라 씨와 집안에서 이 서로의 대사 분량이 많은데 한 번도 대사를 같이 맞춰본 적도 한 번도 없고, 그냥 배우로서 그냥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똑같이 해서 자기가 공부해서 간 현장의 것을 감독님과 리허설을 하면서 아, 예, 이분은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그런 호흡을 가지고 거기서 좀 더 익혀가지고 이렇게 아, 역할을 이렇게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인꼬 부부라면 최수종 하희라 부부를 들 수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방송 나오실 때마다 수많은 남자분들이 집에서 구박받는 거 알고 계시죠?
음,
제, 제가 알기로 최수종 씨 친구들이 경고도 많이 하셨다 그러던데 이번 드라마에서는 보니까 좀 부부가 대립하는 장면이 좀 있더라고요.
많습니다. 어, 눈에 핏발을 세우면서 싸웁니다.
네. 아, 약간 그 장면 보니까 제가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사실 그 대사를 읽으면서 하희라 씨가 그런 말씀을, 누군가 대화를 하는데 감독님인가 누군가 대화를 하는데 자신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연기할 때가 훨씬 잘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희라 씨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한번 하희라 씨하고 그 부분을 현장에서 한번 부딪혀 보니까 어, 만만치 않더라고요.
네.
예, 눈에 핏발을 세우고 하는데 그러다가 치겠습니다라고 끝나고 제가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아, 그만큼 연기력이 대단하시다는 얘기일 텐데, 그럼 하희라 씨께도 여쭤볼게요.